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름다운 정원 감상 왔습니다. 꽃들이 활짝 펴서 아주 미소로서 대하고 있네요. 집은 한 백여 평 되는데 옛날 집입니다. 수리해서 황토집으로 한 사십여 평 되고 지붕은 기와를 얹었습니다. 마당도 잔디를 입히고요. 마당이 길에서 한 육십 센티미터 높아서 여기에다가 디딤돌로 자연석을 두 계단 놨습니다. 그리고 현관으로 들어가는데도 자연석을 놨어요. 한쪽에는 양쪽에 반송을 심었는데요. 대문도 없고 대문 기둥 대신에 반송을 심었는데 한쪽은 반송이 아주 잘 자랐습니다. 새 집도 있고 아주 잘 자라서 전지도 아주 잘하셨어요. 그 밑에는 또 단풍나무를 어떤 동물 형상을 했습니다. 사철나무와 철쭉을 같이 심었는데 붙었어요. 붙어버렸습니다. 또 다른 한쪽도 반송이 여기는 덜 자랐습니다. 그 밑에 사철나무를 아주 이쁘게 단장을 했습니다. 밑에 자연석을 한 단 놨습니다. 놓고 사철나무와 철쭉으로 아주 이쁘게 단장을 했네요. 요 한쪽 모서리에는 물레방아가 있습니다. 물레방아를 전에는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은 안 한다 그러네요. 그 옆에는 단풍나무가 있군요. 단풍나무가 아주 오래된 단풍나무가 집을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밑에는 반송이 있고요. 이 집의 특징은 활짝 핀 꽃들과 그리고 황토방이 있습니다.
지금 잔디밭에서 바깥을 보고 있습니다. 바깥에서는 일 차선 골목길이에요. 소나무 밑에 이쪽은 벽돌로 화단을 꾸리고 해양목을 심었습니다. 아주 해양목도 가지런하게 전지를 잘 하셨어요. 지금 이것이 황토방입니다. 황토방인데 불을 떼면은 바닥은 뜨겁고 위에 공기는 차다고 합니다. 겨울에는. 그래서 이제 낮에만 잠깐 사용해 신다라네요. 요게 한 세 평 정도 되겠습니다. 벽돌을 싸서 위에 세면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겉에도 세면으로 마감을 하고 문을 달아놨군요. 나무 문을. 여기도 사철나무로 울타리를 하고 그 안에다가 해양목으로 이쁘게 단장을 했습니다. 집 앞에는 지금 여기 치매, 치매기가 있는 할머니가 계셔서 살림을 많이 내놓은 것 같아요. 현관으로 가는데도 양쪽에 한쪽에는 해양목을 놓고 한쪽은 주목을 놨습니다. 패랭이 꽃이 활짝 폈군요. 새들이 소곤거립니다.
지금 할머니 때문에, 치매 걸신 할, 할머니 때문에 모든 걸 다 밖에다 내놨네요. 아주 효자 집안 같습니다. 여긴 다육이를, 다육이와 선인장을 바깥에 내놨습니다. 여긴 항아리가 있고요. 웅기와 항아리가 있습니다. 저 뒤에는 나무가 밤나무 같습니다. 밤나무가 한 백여 년 넘은 밤나무가 이렇게 정자를 지켜주고 있네요. 그리고 저 뒤에는 아궁이가 있습니다. 여름에 불 떼서 무엇을 할 수 있는 그런 아궁이 화덕입니다. 화덕이 있어요. 그 옆에는 원두막 겸 정자입니다. 아주 잘 지셨어요. 꽃들, 꽃들의 축복 속에서 정자에 여러 가지 선풍기도 있고 많이 쉬시는 것 같아요. 큰 나무 밑이라. 백합꽃도 아주 활짝 펴서 눈웃음을 짓고 있네요. 다른 한쪽에는 해양목을 아주 이쁘게 단장을 했습니다. 여기는 단풍나무가 있는데 단풍나무가 밑에가 가운데가 병환 중인 것 같아요. 겉에만 일부 사는 것 같습니다. 아주 오래된 단풍나무입니다. 밑에가 한 삼십 센티미터 지름이 되겠어요.
여기는 철쭉으로 또 화단을 꾸렸습니다. 여기 금성도 있고요. 여기 능소화가 올라갔습니다. 여기는 우물가예요. 대지는 한 백여 평 되는데 집은 한 사십여 평 흙벽돌로 짓고 또 위에 개화를 얹어서 아주 사시기 편하게 하셨습니다. 그리고 여기 찜질방을 한 두 평 반에서 세 평 되겠는데 찜질방을 지셨는데, 낮에는 가을에, 가을에는 사용을 많이 하신다 그래요. 그런데 겨울에는 바닥은 뜨겁고 또 위에는 공기가 차서 겨울에는 사용을 못한다 그러시네요. 요렇게 진 찜질방은 오늘 처음 봤습니다. 오늘 이쁜 정원 감상 잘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